나 봐봐. 카메라 켜봐. 나 봐봐. 아니, 지금 라이브야, 라이브. 내 켜봐. 내 유튜브 켜봐, 내 거. 어, 이거 켜봐. 그렇지. 켜봐. 음. 오, 라이브. 채팅이 왜 안 나오지? 채팅. 나는 안 보이네. 거기 써봐. 여기다가. 거기 써봐. 여기다가. 또, 또, 또 써봐. 여기다가. 응, 또 써. <laughs> 라이브 한 명이야. 그리고 조명, 그래서 한 명 있네, 한 명.
Có.
아, 이걸로 하면 되겠다. 근데 한 명밖에 없네. <laughs> 유튜브 라이브야, 지금.
아빠 đang live trực tiếp đó.
사람이 없어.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그거 들리나 봐봐. 소리 들리나 봐. 소리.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이게 안 좋아. 마이크 잘 들리나요? 어? 오이씨, 21명이네. 지금 라이브 준비하고 있습니다. 2월 15일 날 베트남 푸꾸옥에서 방송을 하거든요. 그때 오후 8시에 합니다. junytv 처음으로 방송하는 건데 오셔서 많이 시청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제 주로 컨텐츠가 여행 컨텐츠인데 주로 이제 베트남을 많이 갑니다. 제 와이프가 베트남 분이라서 많이 베트남을 가는데 이번에 구정 때 시간을 내서 베트남이 새해 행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행사가 굉장히 많은데 그거 촬영하고 여러분한테 라이브로 보여주고 영상도 이제 쇼츠나 긴 영상 여러분한테 올릴 겁니다. 그때 좀 많이 좀 봐주시고, 유튜브 한 지는 한 4개월 정도 됐습니다. 4개월 정도 됐는데 유튜브라는 게 쉽지는 않고요. 저는 또 직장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영상 올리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시간 내서 틈틈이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 계속 할 예정입니다. 계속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집사람이 이제 한국에 온 지 한 2개월 됐는데 2개월 동안에 지금 날씨가 추워서 밖을 못 나가고 있는데 이제 날씨가 풀리면 좀 봄이 되면 바깥에서 영상 촬영도 많이 할 거고, 여기서 집사람이 생활하는 거는 모든 게 처음이기 때문에 좀 많이 낯설고 신기한 것도 많고, 근데 지금은 촬영을 좀 해야 되는데 저도 추워갖고 밖을 나가고 있지 않습니다. 감기 걸리면은 큰일 나니까. 요즘에 굉장히 날씨가 또 덥잖아요. 날씨가 더우니까, 아니 추우니까 지금 밖을 못 나가고 직장에서 업무만 보고 차로 다 출퇴근만 하고 있습니다. junytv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주로 이제 여러분한테 유용한 정보를 많이 보내드릴 겁니다. 계속 시청하시면 베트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제가 베트남 분이랑 최근에 결혼을 했기 때문에 베트남 분이랑 결혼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좋은 정보를 많이 가질 수 있을 거고, 제가 정보를 많이 드릴 겁니다.
예, 오늘은 이제 베트남 가기 전에 처음 라이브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일단 시청을 해주셔서 고맙고요. 예, 제가 하여튼 제가 많은 유용한 정보를 여러분에게 드릴 거고요. 제 유튜브 그 채널 junytv 들어오시면 커뮤니티에 많이 글을 써주시면 제가 답변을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답변이 제가 좀 늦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베트남에 몇 번 가봤고 앞으로는 이제 좀 한국 생활 정리하면 예, 베트남에서 살 예정입니다. 그 살 곳은 이제 그 푸꾸옥에서 한 2시간 반 정도 배를 타고 가야 됩니다. 락자라는 곳인데 그 아기자기하고 아주 물가도 좀 싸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 푸꾸옥에 내리면은 그 베트남 그 페리호를 제가 영상을 올려놨는데 성인 한 명이 18,000원 정도 합니다. 2시간 한 40분 정도 가고 거기서 이제 락자를 가면 락자는 도시가 크지 않고 그 다음에 해변가를 끼고 있기 때문에 도시가 굉장히 좀 괜찮아요. 좀 뭐 좀 이렇게 좀 전원 생활은 아니지만 좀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뭐 그렇게 뭐 특히 뭐 놀거리는 많지는 않은데 제가 가보니까 그 뭐야 술집도 많고 음식도 싸고 커피도 한국 돈으로 한 800원? 그거는 굉장히 이제 싼 겁니다. 제일 저렴한 커피인데 그래도 그거는 제가 몇 번 가서 먹어보니까 맛이 있습니다. 맛이 있는데 거기 몇 번 먹으니까 중독이 돼갖고 거기서 이제 한국 들어올 때 커피 사서 매일 아침에 출근할 때 한 잔씩 먹습니다. 제 와이프가 커피를 늘 타줍니다. 그 덤블러에다가. 그러면 거기다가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물가가 아마 베트남에서 가장 싼 곳이 아마 그 락자라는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 락자에 가면 그렇게 크게 뭐, 그 뭐, 쓰지 않으면 정말 그 알뜰살뜰 저렴, 돈 아끼면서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가서 느낀 건 사람들이 이제 좀 친절하고 굉장히 많이 친절합니다. 우리 한국 분들보다 더 친절하고, 그 다음에 항상 웃고, 뭐 웃으니까 항상 뭐 대화할 때도 기분이 좋죠. 기분 좋고, 그리고 이제 거기 이제 공원이 있는데 바닷가를 끼고 있어서 저녁에 이제 저녁을 먹거나 커피 한 잔 마시기는 정말 좋습니다. 그 진짜 밤에 춥지도 않고 날씨도 선선하고, 예, 그럴 때 한번 그런 곳에 한번 그 저녁마다 가서 여유를 즐길 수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가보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가보면은 참 편안한 곳입니다. 먹는 것도 싸고 사람들도 좋고, 근데 이제 한 가지 단점은 오토바이가 많다는 거. 베트남은 뭐 저도 호치민도 가보고 그랬는데 오토바이가 엄청 많습니다. 엄청 많고 가서 대중교통수단이 딱히 없고 다 오토바이 타고 다니니까 어쩔 수 없이 오토바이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가면은 뭐 카페나 뭐 음식이나 아기자기하고 가게 인테리어를 잘 해놨어요. 가면. 예, 푸꾸옥도 마찬가지인데 푸꾸옥은 한국인 여행객들이 너무 많이 가갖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인천공항에서 그 VJ 항공 쪽에 이렇게 그 티켓팅을 하면서 기다리면 요즘에는 옛날엔 다낭이 많았는데 지금은 그 푸꾸옥이 많더라고요. 푸꾸옥이. 다낭은 그러니까 다낭의 한 두 배 정도가 많더라고요, 푸꾸옥이. 근데 푸꾸옥이 가면은 다낭이나 비슷하긴 한데 저 한국인 그 제주도랑 좀 비슷합니다. 제주도랑 비슷하고, 예, 한번 가본 시간 되시는 분은 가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유튜브 방송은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거라, 어? 테스트를 하는 거라 이제 제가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이제 자주 제가 라이브를 이제 할 겁니다. 그러니까 junytv 좀 많이 영상도 지금 한 80개 올렸는데 구독이랑 이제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근데 그게 돈이 저한테 되지는 않는데 그 좋아요 같은 게 많으니까 좀 힘이 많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앞으로 많은 시간을 제가 라이브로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제 유튜브 홍보도 좀 하면서 채널 짧게 소개해 드렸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저녁 시간 퇴근하고 와서 쉬는 시간이라 별 이렇게 옷도 잘 못 입고 그랬는데 다음에는 좀 잘 입고 좀 잘 정돈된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